하영맘의 코는 앞모습, 옆모습. 안녕하세요, 하영맘입니다. 다시 돌아온 하영맘의 코 성형 수술 2차 컨텐츠, 오늘 Q&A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1차 영상에 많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뭐 연예계 진출을 하시는 건가요? 너무 이뻐졌다, 세련돼졌다. 댓글 감사합니다. <laughs> 많이 이뻐졌다 소리 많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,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달라고 했는데 진짜 좀 많은 댓글이 달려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그 질문들을 가지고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Q&A를 하기 이전에 1탄에 이제 수술 과정과 뭐 붓기 빼는 방법 등등이 올라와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1탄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마마님들께서 적어주신 댓글로 한번 Q&A를 해보겠습니다. 1번 수술한 이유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왜 수술을 했나? 사실 어렸을 때부터 코 수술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코 수술을 하면 코가 얼굴의 중심이기 때문에 많이 달라 보일 수도 있고, 코를 하면 뭐 눈을 해야 될 수도 있고, 약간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나는 안 되겠다. 코를 하기 시작하면 여기저기 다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좀 있었었어요. 근데 제가 눈을 해보고 나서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 눈을 하니까 코가 조금 밋밋해 보이고 조금 세련돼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었어요. 그래서 생각하던 찰나에 코 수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의미는 없고 뭐 이유가 있을까요? 여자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. 이뻐지고 싶고 뭐 남자분들은 멋있어 보이고 싶으니까 그런 비슷한 이유일 것 같아요. 2번 코 어떻게 수술하셨나요? 저는 1탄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에 실리콘을 넣고 왼쪽 귀에 귀연골을 빼서 여기 코끝에 이렇게 세웠어요. 몇 미리를 넣으셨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실리콘 4mm를 여기다 넣었습니다. 콧볼을 축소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콧볼은 축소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실리콘으로 이렇게 세우기만 해도 괜찮아졌죠? 3번 질문, 코수술 어디서 어떤 원장님께 얼마를 주고 하셨나요? 이 질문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영상에는 제가 노출을 할 수는 없고 댓글로 궁금증을 적어주시면 그 밑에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수술 비용의 경우 코뼈를 절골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코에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안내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병원에 직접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실 것 같습니다. 코하고 귀 중 어디가 더 아팠나요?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수술 당일날은 귀는 괜찮았어요. 코가 조금 아팠어요. 그냥 그런 느낌?
한 대
근데 그 다음날부터 귀가 더 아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귀가 조금 이렇게 멍이 들면서 아무래도 귀연골을 뺐기 때문에 조금 잠잘 때 이쪽으로 눕기가 조금 불편해서 한 달, 두 달 정도까지는 조금 여기를 건드리면 좀 아팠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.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아물 것 같아요. 뭐라고 어디가 더 아팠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참을 수 있는 아픔이었다? 저 진짜 아픈 거 못 참는데 어느 정도예요? 저는 사실 아픈 거를 조금 잘 참는 편이기도 해요. 그리고 걱정하실 게 없으신 게 수술할 때는 마취를 해요. 마취를 하기 때문에 깨어나서 살짝 코 진짜 맞은 정도? 또 병원에서 약을 처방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 진통제 같은 거 먹고 하면 조금 별로 아픈 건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 진통제 주신 것도 한 알 정도 먹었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받은 약들 매일매일 챙겨 먹고 이렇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차피 마취를 해주시니까요. 6번. 코 수술하고 싶은데 무조건 재수술해야 한다고 해서 망설여져요. 성형 후 불편한 점, 부작용, 좋은 점 얘기해주세요. 저도 요거 때문에 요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재수술에 관한 얘기. 근데 일단 제 주변에 친구들 뭐 한 수술한 지 10년 정도, 10년보다 조금 더 위 된 친구들은 일단 재수술을 한 친구가 아무도 없어요. 다 멀쩡히 잘 있고. 그리고 저도 이거를 되게 궁금해서 상담 받으러 갈 때 여쭤봤어요. 근데 재수술하는 경우는 거의 염증이 났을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극히 드물고 모양 불만족으로 하시는 분들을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거 걱정 없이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아무 이상이 없을 거라는 좀 어떠한 믿음? 성형 후 불편한 점. 일단은 세수를 이렇게 빡빡 못해요. 예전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했다면 지금은 그래도 좀 아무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살살살살 세수를 한다는 점, 그리고 코를 팔 수 없다라는 점, 코에 있는 이물질 같은 거를 면봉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. 이거는 진짜 진짜 불편한 건데 잠을 잘 때 저는 이제 아기가 있잖아요. 근데 하영이랑 이제 같이 자는데 하영이가 가끔씩 자기도 모르게 막 저를 이렇게 코 쪽을 팍 칠 때가 있어요. 가끔씩 코를 안 맞아보려고 정확히 이렇게 누워서 자는 성격인데 자꾸 차서 이쪽으로 제가 이렇게 자요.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각방을 쓰면 해결되는 일이겠죠? 부작용! 부작용은 저는 근데 뭐 딱히 부작용이 지금 난 게 아니라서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. 아, 부작용 있다! 아, 너무 이쁘다고. 아, 죄송합니다. 간혹 못 알아보는 친구가 있긴 해요. 부작용? 아직은 부작용 난 게 없기 때문에 이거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. 수술하고 좋은 점, 화장을 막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얼굴이 조금 또렷해 보이는 것 같아요. 민낯으로 좀 다니기도 하고 코에 하이라이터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주변 사람들이 세련돼졌다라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하고, 저는 지금 눈, 코 했는데 코를 하고 나서 친구들이 턱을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. 이마에도 뭘 넣었냐, 혹은 뭐 턱도 깎았냐 그런 거 없어요. 없는데 좀 이렇게 효과가 코가 딱 서니까 여기가 좀 이렇게 얄쌍해 보이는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뭐 제일 좋은 거는 뭐 제가 가장 만족한다라는 것, 더 꾸미게 되고 기분 전환이 되게 많이 되었다라는 점. 그리고 또 있어요. 좋은 점, 악플이 없어졌다 라는 점. 7번, 코 실밥 제거하는데 얼마나 아프셨나요? 코 밖이랑 코 안쪽 궁금해요. 저는 근데 사실 코 수술한 거보다 실밥 뽑는 게 더 아팠던 것 같아요. <laughs> 처음엔 이제 코 밖을 먼저 했고 며칠 뒤에 코 안쪽 실밥을 제거를 했는데요. 코 밖보다는 사실 코 안쪽이 살짝 저는 좀 더 아프다고 해야 되나? 좀 따끔거리더라고요. 그냥 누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꼬집는 느낌? 이것도 참을 수 있는 아픔이었다라는 것. 죽진 않으니까요. <laughs> 코에 솜 하루 정도 막으면 안 불편하셨나요? 저도 수술하기 전에 이것 때문에 조금 걱정이었어요. 코 수술했던 친구들이 괜찮아, 수술은 괜찮아, 단지 그 이후에 코에 솜 때문에 숨을 못 쉬어요, 이 얘기를 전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괜한 걱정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저는 코를 만약에 절골을 하게 되면 그때는 코에 솜을 막아야 된다고 하셨어요. 근데 저는 다행히도 코 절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코에 솜을 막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나름 편안한 코성형 첫날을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내 코가 어떤 모양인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코에 솜을 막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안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원장님과 상의를 하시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영맘의 코 수술 성공 팁! 사실 뭐 제가 뭐라고 이거를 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저의 관점에서 얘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 내 코는 어떻게 하면 더 이쁠까? 저는 그냥 이왕에 할 거 코를 빡 올릴까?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할까? 이 두 가지를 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 너 얼굴에 가장 맞는 코를 해야 좀 자연스럽고 이쁠 것이다 말을 많이 좀 들었어요. 원장님한테 가서 제가 여러 사진을 좀 들고 갔어요. 그래서 이 사진도 보여드리고 이 사진도 보여드렸는데 원장 선생님께서는 냉정하게 <laughs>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너무 코를 올리는 건 제 얼굴에 맞지가 않았어요. 미간 사이가 지금 넓지 않기 때문에 많이 코를 높이면 아무래도 눈도 몰려 보이고 제 얼굴에 맞는 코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쁘게 나왔고 잘 되었던 것 같아요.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의 욕심이 있겠지만 원장 선생님이랑과도 상의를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 코를 어떻게 수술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저도 그랬거든요. 그 인터넷 카페 같은 데 보시면 전후 코 성형 후기 사진들이 올라오는 곳이 있어요. 그 사진 중에 전 사진이 내 코랑 가장 비슷한 분의 사진을 찾고, 그리고 그분의 후 사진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가지고 의사 선생님께 제가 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보시고 이런 모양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 모양으로 수술을 해주셨어요. 진짜 비슷하게 해주셨거든요. 후기 사진을 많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붓기 빼는 노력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상담을 잘 받으셔야 된다는 거. 저는 다행히도 원장 선생님이 진짜 믿음 가게 잘 설명을 해주셨고 제 코를 맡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상담 다녀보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나에게 신뢰감을 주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원장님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우리 마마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특히 코성형을 생각하시고 계신 마마님들께 더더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하영맘의 코성형 Q&A 여기서 안녕! 우리 마마님들 모두 다 이뻐지세요!